안녕하세요. 예, 대한민국 온 가족의 새로운 미래를 제시하는 이민가의 이미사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미국의 가족 초청 이민의 이모저모를 살펴보았는데요. 혹시 개인적으로 나 이런 거 궁금한데 하시는 분은 저희 이민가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부터는 미국 이민의 또 다른 큰 축인 취업 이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지난 5회째에 미국 영주권 어떻게 받는 건데 하는 편에서 미국 취업 이민 역시 가족 이민과 같이 eb-1, 즉 1순위 취업 이민부터 eb5, 5순위 취업 이민까지 크게 5가지 종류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잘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5회편을 참고하시고요. 먼저 취업 이민이라는 게 뭘까요? 네, 글자 그대로 미국의 회사에 취업하는 것을 조건으로 미국 영주권을 받는 것이 바로 취업이민입니다. 마치 이것은 가족의 초청을 통해서 진행하는 것이 가족 초청 이민인 것처럼 미국의 고용주 회사의 초청을 받아서 진행하는 것이 취업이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eb-1, 1순위 취업이민입니다. 자, 1순위 취업이민은 순위가 높은 만큼 미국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이민을 받아들이고자 하기 때문에 원래 이러한 취업이민이 진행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미국의 고용주 회사가 가장 먼저 미국의 노동부라는 정부기관으로부터 해당 외국인을 채용해도 좋다는 허가를 받고 나서야 정식으로 이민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식 이민 신청 전 이러한 노동허가를 받는 기간만 통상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잡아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1순위 취업 이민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이 가장 우선적으로 받아들이고자 하는 이민인 만큼 이러한 노동허가 절차가 생략이 되고 바로 이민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것이죠. 놀랍죠? 이 취업이민 1순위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다시 세 가지 종류로 세분되는데, 첫째, 아주 아주 비범한 능력을 가진 외국인이 신청하는 이민, 다음으로 뛰어난 교수나 연구원이 미국의 대학교나 연구소로부터 취업 제의를 받아서 진행하는 이민, 그리고 외국의 다국적 기업의 매니저나 임원으로 근무하시는 사람이 미국의 법인에 취업하면서 신청하는 이민으로 세분됩니다.
다음으로 eb2, 2순위 취업이민 역시 화면과 같이 세 가지로 구분되는데, 첫째, Advanced Degree라고 해서 석사학위 또는 학사학위를 받은 후 관련 전공 분야에서 최소 5년 이상 발전적인 경력을 갖고 계신 고학력자분이 미국 내 회사에 취업하는 이민. 둘째, 예외적인 능력을 가지신 분이나 미국의 국익에 확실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전문가분들의 경우 미국 내 회사에 취업하지 않으면서 진행하는 이민으로 나뉘어집니다. 다음으로 eb3, 즉 3순위 취업 이민은 보시는 것과 같이 역시 세 가지로 세분되는데, 참 그런 거 보면 미국이 이 3이라는 숫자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이 3순위 취업 이민은 2년 이상의 숙련된 경력을 가진 기능직 취업 이민, 그리고 학사학위자로서 학사학위가 요구되는 전문직 취업이민, 그리고 2년 미만의 숙련직 경력이나 전문직에 속하지 않은 나머지 직종, 그러니까 경력이 2년이 채 안 되고 취업하는 업종 자체가 숙련직이나 전문직이 아닌 나머지 비숙련 직종 취업이민으로 구분됩니다. 자, 다음으로 eb4, 4순위 취업이민은 종교이민, 특별이민, 방송인, 국제기구 취업이민 등 세분화된 종류가 가장 많지만 실질적으로 한국인들에게 해당되는 것은 그나마 종교이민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eb5, 즉 5순위 취업이민입니다. 표에서 보시듯이 기본적으로 미화 180만 달러 이상을 고용 창출이 가능한 사업체에 투자를 하고 이를 통해서 10명 이상 신규로 고용을 창출하는 경우 영주권을 부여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TEA라고 해서 시급히 고용 창출을 요하는 아주 특정한 지역 내에 투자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180만 달러의 절반에 해당하는 투자 금액인 90만 달러의 투자로 미국 영주권을 취득하는 제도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그런데 투자이민이 왜 5순위 취업이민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미국의 투자이민은 단순히 돈만 투자하는 것으로 영주권을 부여하는 게 아니라 말씀드렸다시피 그 투자금이 고용 창출에 기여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투자이민이 취업이민의 맨 마지막 5순위에 들어가게 된 이유는 법으로 만들어진 것이 맨 나중이기도 하지만 다른 취업이민 종류처럼 신청인 본인이 취업을 하거나 일을 하면서 미국에 기여하는 것이 아니라 신청자 본인은 전혀 일을 하지 않고 일자리를 만드는 데 기여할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국의 취업 이민을 쭉 훑어봤는데요. 이제 또 하나하나씩 구체적으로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취업 이민 중에서 가장 먼저 1순위 A에 해당하는 Alien of Extraordinary Ability, 즉 비범한 능력의 소유자와 2순위 취업이민 중에서 Exceptional Ability, 예외적인 능력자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 이것과 그 다음에 National Interest Waiver, 즉 미국의 국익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취업 면제자, 뭐 이렇게 세 가지 이민부터 여러 편을 통해서 아주 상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 방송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팍팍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